안녕하세요, 혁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엑셈 되겠습니다. 자, 엑셈 오늘 어마어마하게 시세 한번 줬었는데요. 자, 장중고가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무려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다. 사실상 거의 상한가와 다름없는 이러한 상승 보여주셨는데, 자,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자, Y, 다름 아닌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 테마로 같이 올랐다는 거죠. 에이아이가 화두화되고 앞으로 더욱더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데 있어서 데이터베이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엑셈이 그러한 에이아이 관련된 데이터들, 데이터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주요 제품으로 좀 판매하는 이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슈 삼아가지고 에이아이 관련된 뉴스 나오자마자 같이 어마어마하게 올라준 건데, 오늘 차트적인 위치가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거기에 거래대금까지, 여기에 대해서 앞으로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차트적인 이유, 그리고 재료, 그리고 수급까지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자, 바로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눌러주신 분들, 자, 꼭 눌러주세요. 꼭 눌러주고 봐야 내가 조금 더 영상, 제가 하는 말 좀 더 자세하게 들리고 하나하나 얻어갈 거 더 많으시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엑셈 우선 왜 올랐는지 먼저 한번 간단히 보신다면, 자, 팔월달에 이런 뉴스가 있었어요. 엑셈 삼백칠십 조 생성형 에이아이, 세계 최초 에이아이 핵심 기술 클러스터 알디비엠에스 개발 성공했다라는 거거든요. 즉 엑셈이 에이아이 기반 빅데이터 서비스 플랫폼 사업을 수주한 이력이 있어요. 지금 챗지피티 등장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죠. 엠에스 같은 경우도 저 십이 조 투자했는데 지금 성장세가 지금 미쳤습니다. 그죠? 그 와중에 그러한 어마어마한 빅데이터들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우리 엑셈 같은 경우 그러한 데이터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주요 제품으로 판매한 이력이 있다는 거죠. 에이아이 관련해서 더욱더 많은 정보 처리가 필요할 테고, 그러한 정보를 손쉽게 관리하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으니까 엑셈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런 엄청난 호재, 에이아이와 함께 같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 호재를 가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차트적인 위치도 굉장히 고무적인데요. 자, 밑에 자, 최근까지 밑으로 쭉 하락세였어요. 하락세였고 밑에, 밑에 저점을 잘 유지시켜주면서 하단 박스권을 계속해서 횡보하고 있었거든요. 장기이동 평균선 밑에서 계속해서 위아래로 놀고 있었다. 그죠? 그러던 와중에 일목균형표 구름대도 다가온 만큼 강력한 저항대가 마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러한 하단 박스권을 갭으로 높이 띄운 다음부터 장기이동 평균선을 장대양봉으로 제대로 뚫었다. 종가상 일목균형표를 한 방에 뚫었다는 거죠. 심지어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들어왔다. 자, 차트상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한 방에 잡아먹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슈와 거래대금 제대로 붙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조금 큰 틀에서 보시자면 주봉상 어떻습니까? 주봉상도 보시면 이러한 쌍바닥, 이러한 쌍바닥 자리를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자, 큰 틀에서 역회된 숄더 모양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러한 구간들을 강력한 거래대금과 함께 올라와 줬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모멘텀 상승 더 이어질 수밖에 없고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신다면 다시 한번 이십사 년 팔월 달에 이은 이러한 거래대금 다시 한번 뚫어주면서 지속적으로 갱신해준다면 이러한 박스권 다시 한번 돌파해주면 이런 전고점까지도 쭉쭉 날아갈 수 있는 그런 동력 얻을 수 있겠는데요. 자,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덧 십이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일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십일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육십오 퍼센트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십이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십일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네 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씨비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오백이십삼 퍼센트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칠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백칠십에서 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팔백억, 자본 총액은 삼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오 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십이월에서 일월 최소 못해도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씨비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더욱더 환상적이죠. 개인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렸어요. 즉, 개인을 이용한 세력이 기본 매수 주체다라고 보여지는데 중요한 거, 자, 기관 쪽에서 들어왔다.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리죠? 세력 테마주 중에서 기관 수급이 들어온 세력 테마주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 왜? 보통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요 창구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이미 꽉 잡고 있는 창구예요. 그런데 기관 이용한 창구는 흔치 않다. 즉 추가적인 매수세, 동향, 시황이 맞아 떨어져야 된다는 건데 그러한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런데 이때다 싶어가지고 기타 법인 쪽에서는 이십팔만 주 어마어마하게 던졌어요. 자, 즉 이런 것들을 보고 또 악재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자리가 굉장히 간만에 올라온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고점에서 저렇게 큰 물량 한번 나가게 되면 추가적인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수한 다음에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추가 동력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매도한다고 반드시 안 좋은 것이 아니고 오히려 가벼워진다라는 측면도 같이 있다는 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오히려 가지게 됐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무작정 지금부터 오를 거니까 사야 되냐? 그건 절대 아니란 말이죠. 절대로 이대로 여기서 그냥 쭉쭉쭉쭉 미친 듯이 안 올릴 겁니다. 왜? 왜 세력들이 본인 돈 들여가지고 개미들 좋은 일 시키겠어요? 그죠? 위아래로 엄청 흔들면서 갭으로 띄운 다음에 내려 깔고 다시 한번 여기서 올리는 척하다 밑으로 내려 깔고 계속해서 흔들면서 털어먹으면서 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철저하게 눌릴 때, 잘 눌릴 때를 접근하셔야 되는데 그러한 눌림목 구간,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와 굉장히 가깝다면 좋겠죠. 제가 그러한 세력의 평단가, 매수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까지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